안녕하십니까, 업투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매매일지입니다. 휠라홀딩스는 패션 사업을 중심으로 휠라와 아쿠쉬네트 두 사업 부문을 영업의 근간으로 하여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쿠쉬네트 부문 같은 경우에는 골프 산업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코로나로 인해서 영업 환경이 좋지는 않지만 reopening을 하면서 조금 수혜를 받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차트를 조금 여기서 지지해주면서 움직이는 모습에서 한번 여기 삼만 사천 원까지 오 퍼센트 이상에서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는 장상을 지켜보면서 대응을 할 생각으로 진입을 해보았습니다. 눌러주게 된다면 이만 칠천 원에서 이 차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삼만 원대에서 바로 손절을 하는 방안으로 코스피 지수를 함께 지켜보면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휠라홀딩스의 최대 주주인 피에몬테에서 어, 꾸준히 지금 장내 매수를 한 부분이 있고, 장내 매수를 하고 있는 가격대가 이 부분이라서 휠라홀딩스에서도 현재 가격이 그렇게 고평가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간단히 휠라홀딩스의 재무제표에 대해 살펴본다면 현재 알오이는 십육 퍼센트로 높은 편이고 피이알이 팔, 피비알이 일 점 일구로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코로나로 인해 조금 영업 환경이 어려웠다곤 하지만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작년에 큰 폭으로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업활동 현금흐름 또 흑자로 나오면서 이 재무제표의 신뢰성을 보여준 부분이 있고, 부채 비율은 팔십오 퍼센트이고 이자 비용은 이백삼십억 원이나 영업이익이 사천구백억 원으로 이자 비용은 충분히 감당할 수준이고, 실제 기업의 현금이 칠천억 원이 있기 때문에 순부채 비율로 봤을 때 이십구 퍼센트로 그렇게 부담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리고 매출 채권 또한 조금 줄어든 부분이 있고 재고자산이 증가했지만 회전일수로 봤을 때는 이 재무제표의 신뢰성에 의문을 갈 정도로 뭐 큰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유동비율과 당좌비율을 살펴봤을 때도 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 이상으로 단기적인 자금을 운용할 충분한 자금이 있는 부분이 있고, 유보율 또한 이천오백십 퍼센트로 꾸준히 흑자를 기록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주가인 삼만 이천 원을 봤을 때 올해도 작년만큼 배당을 한다는 가정하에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재무제표를 봤을 때는 어, 크게 부담이 없는 수준이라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 차트적으로도 한번 삼만 사천 원까지 찔러주지 않을까, 또 reopening이 되면서 테마를 한번 타지 않을까 이런 기대로 한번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샘표식품입니다. 샘표식품 같은 경우에는 장류와 요리 에센스 등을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샘표식품의 최대 주주인 샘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강하게 지금 계속해서 상승봉을 만들어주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이 있는데, 그와 반대로 샘표식품은 크게 조금 미동이 없는 부분이라서 이제는 샘표식품에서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로 진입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최근에 장이 조금 밀리는 상황에서도 이 백이십일 선은 계속 지지해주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에서 한번 슈팅을 기대하면서 오늘 매수를 해보았습니다. 이전에 영망치형 캔들이 나왔던 사월 육일 고가인 사만 구천 원까지 한번 바라보고 있고, 일단 오 퍼센트 이상에서 절반 익절하고 마음 편하게 어, 들고 갈 생각으로 진입을 해보았습니다. 샘표식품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알오이는 십일 퍼센트, 피이알 팔 점 육칠, 피비알 영 점 구육으로 현재 주가는 적정한 수준이다, 뭐 이렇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영업이익률은 육 점 칠사 퍼센트, 당기순이익률은 육 점 팔공 퍼센트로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고, 긍정적인 부분은 매출액이 구 점 삼사 퍼센트 작년에 증가한 부분이 있고, 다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좀 줄어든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를 반영한 피이알과 피비알을 봤을 때는 충분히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부채는 천백이십억 원으로 부채 비율이 오십이 퍼센트, 작년보다 약 사십칠 퍼센트 부채가 증가한 측면이 있습니다. 다만 기업의 현금이 칠백육십육억 원으로 순부채 비율을 봤을 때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실제적 부채는 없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고, 유동비율 이백삼 퍼센트, 당좌비율 백삼십칠 퍼센트를 봤을 때 단기적인 자금 수급이 아주 양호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보율 또한 구천이백사십칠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서 꾸준히 흑자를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이자 비용이 육억 원인데 영업이익 이백삼십오억 원으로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재무적으로는 좋은 수준이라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 영업이익이 줄어든 부분에 대한 주가도 좀 조정을 받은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이 앞전에서 영망치형 캔들로 앞전 개인 물량을 좀 바꿔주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한번 슈팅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로 어, 진입을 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매매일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